양평을 전문으로 하는 명품 전원TV 인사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양평의 초입인 양서면 중동리에 있으며 청계산 자락이 포근하게 감싸고 있는 외지인 위주로 형성된 아늑한 전원마을입니다. 우리 주택의 장점은요, 남동향으로 시원하게 탁 트인 산세 전망과 관리가 매우 잘 되어 있는 아름다운 잔디 정원이 예쁜 전원주택입니다. 자, 우리 주택 개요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도로지분 없는 알땅으로 175평이고요. 건축 면적은 30평입니다. 주차 박스가 14평이 별도로 있습니다. 건축구조는 목구조이며 외장은 세라믹 사이딩과 징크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2층 구조이고요. 방 3개, 화장실 2개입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이며 개별 지하수와 개별 정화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 방향은 남동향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2018년입니다. 입주는 계약 시점으로 2개월 후에 입주하실 수 있습니다. 자, 주택 진입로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주택으로 들어오는 전원마을 진입도로입니다. 아스콘으로 6m 깔끔하게 포장이 되어 있고요. 바로 이렇게 보여지는 주차 박스가 있는데요. 여기 차량 2대 주차할 수 있는 우리 주택의 주차 박스입니다. 그리고 주택 이렇게 도로 끼고 돌아가시면 바로 우리 주택 들어가는 대문이 보이는데요. 우리 주택 경계는 이렇게 옹벽으로 아주 견고하고 단단하게 마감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옹벽 위에는 또 이렇게 철제 펜스로 아주 깔끔하고 아주 견고하고 단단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 주택 이렇게 도로 따라 오시면 바로 우리 주택 모습이고요. 지금 주택 앞쪽으로는 철제 대문 아주 넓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으로 이렇게 작은 대문으로 들어가시면 보여지는 모습이 벌써 화단이 아기자기하게 아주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좌측으로도 석축 위에 꽃나무들과 반송이 어우러져 있고요. 우측에도 굉장히 다양한 글라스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현무암 판석 지나서 가시면 돌계단 한 8계단 올라가시면 바로 우리 주택의 모습입니다. 계단 양옆으로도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화단을 예쁘게 잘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우리 주택은 주택 이렇게 올라오시면 바로 우측으로 넓게 펼쳐져 있는 잔디 정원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연스러운 구릉지가 보이고요. 우리 잔디 정원 경계로는 이렇게 예쁜 화단과 꽃나무들, 야생화들이 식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내 마당에 이렇게 올라와서 보시면 보여지는 청계산 자락이 아주 굉장히 공기 맑고 푸르른 산세와 아주 조용하고 한적한 전원마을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여기 서 있는 이곳은요, 바로 처음에 보여드렸던 주차박스 위고요. 주차박스 위에도 이렇게 잔디 정원을 아주 예쁘고 아름답게 가꾸어 놓으셨습니다. 펜스 경계로는 이렇게 화단 경계선 만들어 놓으시고요. 셀렉스, 장미, 또 다양한 유실수들, 그리고 여기 또 매실나무도 보이고 소나무도 보이고요. 그 밑으로는 또 철쭉도 보여서 봄이면 굉장히 아름다운 꽃잔치가 벌어질 것 같습니다. 자, 정원수로 요즘 인기 있는 셀렉스도 한쪽에 자리를 잡고요. 철제 펜스 또 경계로는 이렇게 넝쿨 장미가 예쁘게 아름드리 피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마을 분위기가 외지인 위주로 형성이 돼 있으셔서 외롭지 않고 굉장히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과 이웃들과 정을 나누면서 실거주하시기 아주 좋은 주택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마당 한가운데 있으면서 아주 시원시원한 느낌이 들고요. 또 지금 여기 이렇게 블루베리 나무도 있고요. 또 여기 또 백합 다양한 꽃나무들이 있는데 요 펜스 너머에는 바로 윗집 소재 토지이기는 하나 주인의 허락으로 이렇게 텃밭으로도 가꾸고 계십니다. 네, 그렇게 땅이 크지가 않아서 텃밭으로 다양한 쌈채소와 이런 것들을 심어서 식탁에 올리실 수 있고요. 바로 이렇게 또 우리 마당, 정말 잔디 정원이 너무 관리가 잘 돼 있고 아름다운 모습이 굉장히 예쁘게 어우러져 있습니다. 여기 또 한쪽에는 이렇게 장독도 아주 자연스럽게 만들어 놓으셨고요. 우리 주택은 굉장히 자연스러운 지형을 살려서 잔디 정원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주택 올라오시면 또 좌측으로는 예쁜 화단이 있고요. 또 주택 앞쪽에도 이렇게 화단을 좀 곳곳에 만들어 놓으셔서 식물원에 온 듯한 그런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쪽 측면으로는 여기 주택 옆면에서 뒷면으로 보여드릴 건데요. 이곳도 경계를 벽면을 옹벽으로 아주 깔끔하고 단단하게 마감해 놓으셨고요. 그리고 바닥은 잡석으로 잡초 관리하기 수월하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옹벽 경계로도 이렇게 다양한 나무들을 식재해 놓으셔서 전혀 삭막하지 않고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고요. 이 공간이 굉장히 넓은데 바로 여기는 보일러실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비가림 설치하셔서 오픈형 창고처럼 농기구 수납하시고 있으십니다. 자, 이렇게 뒷면 한 바퀴 돌아서 여기도 화단도 이렇게 오솔길처럼 경계석 만들어 놓으셔서 양옆으로 이렇게 꽃 구경을 하시면서 굳이 수목원, 식물원에 가지 않아도 내 잔디 정원, 내 마당에서 이런 푸르른 산세와 수목원에 온 듯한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주택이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우리 주인의 정성이 가득 느껴지는 그런 주택의 모습입니다. 이제 주택으로 들어가 볼 건데요. 현관 바로 앞에 이렇게 썬룸을 설치를 하셨어요. 포치 공간이 있는데 조금 더 넓혀서 썬룸 공간을 활용을 하셔서 이렇게 열고 들어가시면 방충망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주름 방충망이 설치되어 있고요. 오픈형인데 또 그 뒤로는 폴딩 도어가 있습니다. 네, 이제 손님들이 오시면 이렇게 걷으실 수 있고 또 여기 폴딩 도어가 있어서 오픈형으로 시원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현관 앞이어서 여름에는 빛을 좀 차단해서 더위를 막아주고 겨울에는 추위를 막아줘서 좀 더 따뜻한 전원생활을 하실 수 있고요. 바로 여기서 보여지는 푸르른 산세 전망과 또 주변에 아름다운 전원주택들이 있어서 외롭지 않게 전원생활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썬룸 공간에는 이렇게 또 테이블 하나 설치하셔서 아침이면 우리 두 분께서 여기서 차 한 잔을 즐기시면서 청계산 자락 모습을 보면서 여유로운 차 한 잔의 시간을 가지시는 공간입니다. 자, 주택 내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실 공간입니다. 아담한 전실이고요. 우측으로 신발장 3칸, 키 큰 장 되어 있습니다. 바닥 폴리싱 타일이고요. 좌측으로 여기 이렇게 열어보시면 또 팬트리 공간 별도로 있습니다. 다양한 걸 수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정면에는 3중 슬라이딩 도어 중문입니다. 이렇게 들어오시면 우리 주택 현관에서 바로 좌측으로 들어오시면 우리 거실이고요. 30평이지만 또 넉넉하게 넓은 사이즈입니다. 여기 아트월 공간은 목재로 마감을 예쁘게 하여 놓으셨고요. 그리고 전면에는 통창이고요. 이중창입니다. 이중창으로 아주 단열 단단하게 해 놓으셨고요. 여기서도 보여지는 푸르른 산세와 내 마당의 화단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하고 거실이 일체형이에요. 바로 보여지는 주방이고요. 주방은 싱크대는 상부장, 하부장 설치되어 있고 인덕션 있고요. 싱크볼 뒤로도 이렇게 환기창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으로 냉장고, 김치냉장고 2대 수납되어 있고요. 여기 바로 식탁 자리 있습니다. 바로 주방 옆에 이렇게 다용도실이에요. 여기 세탁기, 건조기 또 위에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요소 요소 활용을 아주 잘 하셨고요. 바로 또 현관에서 들어오시면 우측으로 방이 하나 있습니다. 자, 우리 방 사이즈 넉넉하고 이 퀸 사이즈 침대 있는데 공간 여기 또 서랍장 하나 더 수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 환기창 남동향인데 햇살 채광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 방은 이렇게 미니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있습니다. 바로 나오시면은 2층 올라가기 전에 여기 공용 화장실입니다. 여기는 조금 아담한데요. 그래도 샤워부스 있고 변기, 세면기 있고 사용하시는 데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현관에서 이제 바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2층 올라가는 계단인데요. 2층 계단은 멀바우로 마감되어 있고요. 좌측에 손잡이도 아주 견고한 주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2층에 올라오자마자 이 공간부터 보여드릴게요. 여기 뒷베란다를 만드셔서 여기도 다양하게 수납할 것들 수납하고 활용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2층에 올라오시면 방 2개, 화장실 하나인데요. 먼저 첫 번째 방을 보여드리면 이 방을 마스터룸으로 사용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방 굉장히 크고 넉넉하고요. 남쪽, 서쪽으로 창호 설치되어 있습니다. 공간 굉장히 넓고요. 그리고 이 방, 여기는 드레스룸이 안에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에 별도로 붙박이장이 또 양옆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부부 화장실 설치되어 있고요. 안쪽에 이렇게 샤워기, 샤워 부스는 없지만 샤워기, 변기, 세면기 활용하실 수 있도록 마감되어 있습니다. 또 바로 방을 나오시면은 살짝 복도형인데요. 또 안쪽에 방이 하나 또 있습니다. 여기도 슈퍼싱글 하나 놓으시고, 그리고 여기다 서랍장 같은 거 놓으셔도 공간 넉넉하고요. 여기 지금 화장대나 책상 이런 거 한 번 더 놓으실 수 있는 이런 공간입니다. 작지 않고요. 자녀들이 있다면 자녀들 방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역시 창호, 이중창이고요. 또 바로 이렇게 복도 거실로 나오면 자, 여기는 2층 테라스인데요. 나오자마자 보여지는 우리 청계산 자락이 보여지고 있고요. 아늑하게 포근하게 우리 전원마을을 감싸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테라스 공간도 굉장히 넉넉하고요. 방수 처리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난간 단단하게 키 높이 해서 철제 펜스 아주 안전하게 설치되어 있고요. 지대가 높지 않은 전원마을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택은 이렇게 마을들을 내려다보는 전망이 시원하게 트인 장점이 굉장히 큰 주택입니다. 주변에 고급스럽고 아기자기한 주택들이 어우러져 있는 모습이고요. 이런 산세 풍경을 보실 수 있어서 국수역을 이용해서 서울 출퇴근도 가능한 실거주하기 매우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청계산 자락이 포근하게 감싸고 있는 우리 주택은 경의중앙선 국수전철역이 차로 약 8분 거리이며 서울은 약 45분 거리로 서울로 출퇴근하시면서 전원생활을 하시기에 아주 매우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지대가 높지 않고 편안하게 접근하실 수 있는 우리 주택은 전망이 시원하게 탁 트여 있어서 전원마을을 내려다 보실 수 있고요. 정원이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마당 넓은 예쁜 전원주택입니다. 실거주 하시면서 서울 출퇴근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리고요. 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좌측 상단에 있는 매물번호 기억하셔서 전화 주시면 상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명품전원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